네, 안녕하세요. 플레이위드토이입니다. 네, 롱기누스가 새로운 버전으로 나온다고 하는데요. 기존에 로스트 롱기누스, 그 다음에 나이트메어 롱기누스가 이렇게 출시가 됐는데 얘가 버전이 업그레이드 돼서 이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용이 무려 5마리입니다. 5마리. 1마리, 2마리, 3마리, 4마리, 5마리입니다. 이름은 신롱기누스, 새로울 신자를 써서 신롱기누스라고 하고요. 근데 나이트메어 롱기누스는 레이어랑 디스크가 합체가 되어 있는 일체형이 있는데요. 네, 레이어랑 디스크가 일체형이 아니라 따로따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디스크의 넘버는 13번입니다. 그래서 신 로스트 롱기누스 13, 그리고 네, 드라이버는 아직 알지를 못하겠네요. 드라이버는 스파이럴의 고무 버전? 네, 약간 머지랑 좀 비슷하겠죠? 스파이럴의 고무 버전으로 나온다는 소리가 있습니다. 4월 달에 엑스칼리버 진화 버전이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네, 이게 넘버 신상품 B110으로 스타터로 아마 나올 것 같습니다. 스타터. 나이트메어가 새로운 롱기누스로 신롱기누스로 변경된다는 내용을 알려드렸고요. 네, 다음 시간에도 새로운 정보로 여러분들과 만나뵙겠습니다. 그럼 안녕.